앉았다 일어났다 막 5000번씩 하면서 텔레비에 여러 번 나왔어요. 여러 번. <laughs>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왕절개 수술을 해서 배를 째고 아기를 낳아서 그래서 둘밖에 없고 아들만 둘이다 보니까 딸을 키워보고 싶은데 제왕절개를 하니까 아기를 낳을 수가 없어서 운동하면서 하나님 딸 키워보고 싶어요 그랬는데 23년 전에 제 차 티코 뒤에서 뒷좌석에서 정신 분열된 아주머니가 아기를 낳았어요. 우리 애기 낳아준 아빠는 완전 술 또라이 새끼 있었어요. <laughs> 또라이 새끼. <clears throat> 알고 보니까 저희 형님도 알코올 중독자 있었는데 이 새끼도 알코올 중독자 완전 또라이 새끼 있었는데 그 애들이 불쌍하잖아요. 애들이 불쌍해서 제가 이제 데려다 키웠어요. 우리 딸내미가 그러면 저는 거짓말 하지 않아요. 잘못 들어서 <clears throat> 아들 둘, 딸 한 명인데 딸은 이제 가슴으로 낳았다잖아요. 그러니까 데려다가 키웠어요. 그리고 제가 원주에 그 보육원이 있었는데 지금 문 닫았는데 그런데 다니면서 아이들을 또 이제 돌봐주고요. 우리 승현이 주연이도 마찬가지로 <clears throat> 제가 진짜 낳지 않았는데 친딸 아니에요. 친딸 아닌데 친딸보다 더 제가 이제 다 잘해주죠. 우리 승현이 주연이도 마찬가지로 <clears throat> 그러면 저는 제가 공동체를 지금 18년째 하고 있어요. 18년. 그래서 우리 승현이, 주연이, 그 다음에 이제 승현이 할머니는 돌아가셨어요. 한 3년 반 제가 모시다가 돌아가시고, 지금 18년 동안 <clears throat> 제가 밥해서 먹이고 반찬해서 먹이고 제가 뭐 이 아이들한테 이거 뭐 대가를 바라고 한 적이 없어요. 저 지금까지 봉사하면서 대가를 바라는 것이 아니고 <clears throat> 만약에 못 고치는 병을 고쳐줬다 그러면 밥이라도 한 그릇 사면 저도 사주고 이렇게. 에?